박용우의 영성시 백사십오 번째 죽음. 죽음을 낭독하겠습니다. 죽음. 죽음을 모르면 철없는 어린이라지. 우물로 엉금엉금 기어가는 아기란 말이 있어. 에덴 동산이란 죽음을 모르던 때인가. 너는 흙에서 취하였으니 흙으로 돌아가. 이를 알아들었을 때 에덴에서 쫓겨나. 제 죽음을 미리 짐작하는 짐승도 있어. 죽음이란 말만 들어도 지레 까무러쳐. 오죽 죽음이 싫으면 건물에 사층이 없을까. 주검을 모셨던 방에는 얼씬도 못하고 공원 묘지라면 지옥인 듯 두려워해. 죽음이란 입안에 들어있는 나인 것을. 죽음에서 도망치려다간 멱살 잡히지. 죽음을 스승 삼아 가까이 하는 이 있어. 죽음을 멀리하면 잘못된 길에 빠진다고. 날마다 오늘이 내가 죽는 날이라 생각해. 하루하루를 후회 없는 참된 삶에 힘써. 비행사가 출격 준비를 하듯 죽을 준비해. 죽음은 하느님께서 마련한 은총의 선물. 나서 죽는 몸나의 삶이 참 목숨 아니라. 거짓 나인 죄나 버리고 영생에 얼라 깨달아. 나고 죽는 죄나의 삶을 넘어선 한운 아들. 잠시 늙고 병들어 보기 싫어 어쨌으며 몸이 숨질 때 좀 괴로우면 어떠하리. 북극의 오로라보다 더 영광된 나라 가리. 이천십 년 사월 이십삼 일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는 소리였습니다.